황금 같은 배당금을 받을 때까지 하루에 한 주 매수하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계속 하락했던 지수가 오늘 코스피 삼천을 회복했습니다. 예전에는 어렵게만 느껴졌던 코스피 삼천이 이제는 친근해지고 있습니다. 황금 거북이는 오늘도 배당주를 매수하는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가시죠. 오늘의 주식 매수 이유. 단기간에 많이 하락을 한 주가를 기록하고 있지만 대기업 계열 회사이며 낮은 피이알과 피비알을 갖고 있는 회사라서 황금 거북이가 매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분석할 회사는 지투알입니다. 시가총액 팔백칠십육억이라 소형 주식이기 때문에 코스닥에 있을 것 같지만 코스피 팔백삼십팔 위를 기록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지투알은 엘지그룹의 계열사 중 하나입니다. 또한 광고회사에서 지주 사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주요 주주에도 엘지가 삼십오 퍼센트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요 주주가 팔십삼 퍼센트라서 유통 주식이 낮은 회사입니다. 지투알은 천구백팔십사 년에 설립이 되어 오랜 사업 경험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천사 년에 분할이 되며 지주회사로 운영하고 있지만 에이치에스애드와 같은 광고회사를 자회사로 두고 있습니다. 또한 아까도 언급했듯이 대기업 엘지의 계열사이기도 합니다. 황금 거북이는 단기 순이익이 발생하는 회사를 좋아합니다. 지투알 역시 이전에 올렸던 배당주 회사처럼 오 년 연속 단기 순이익이 있는 회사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 분기와 삼 분기에 단기 순손실이 발생해서 걱정을 하고 있었지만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사일 뉴스에 의하면 영업이익이 이백오십삼억으로 이천십구 년보다 더 증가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수익을 낼 수 있는 회사입니다. 그럼 팔백억 수준의 광고업을 하고 있는 회사들과 그래프를 보며 자산 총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주회사이기 때문에 많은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지투알입니다. 참고로 지주회사는 자회사들의 자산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높아 보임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당기 순이익을 광고회사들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투알은 사 년 연속 단기 순이익이 있고 영업이익률은 보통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매출액이 높아 그래프상으로 높아 보입니다. 그럼 사 년 연속 단기 순이익이 발생하고 있는 이엠넷과 오리콤을 추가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엠넷은 시가총액 천삼십칠억이며 코스닥 팔백이십 위에 있는 작은 소형 주식입니다. 지투알과 이엠넷은 주가가 육백 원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지투알은 매출액이 많고 단기 순이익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엠넷은 매출액은 낮으나 영업이익률이 지투알보다 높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엠넷은 지투알보다 부채 비율이 낮아 안정성이 높은 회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투알은 부채 비율이 조금 높지만 이엠넷보다 배당금 지급액이 높아서 시가 배당률이 은행이자보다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리콤과 지투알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오리콤은 시가총액 육백오십오억이며 코스닥 천백십칠 위를 기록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지투알과 오리콤은 주가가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지주회사라서 매출액이 높고 당기 순이익이 많은 지투알이지만 오리콤은 지투알에 비해 부채 비율이 절반 수준이며 배당금도 비슷한 시가 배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주식은 부채 비율과 배당률만 갖고 투자하는 것이 아닌 여러 요인을 종합해서 투자해야 합니다. 지투알의 일봉 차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른 주식은 이천이십 년 초보다 상승을 한 경우가 있는데 지투알은 여전히 이천이십 년 초에 주가를 회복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오천사백 원에서 상승을 하며 육천백 원까지 상승을 한 후 단기적으로 하락을 한 모습입니다. 현재 주가는 이동평균선 백이십일 선 아래에 있어서 황금 거북이가 매수를 했습니다. 추가로 주가가 더 하락하면 황금 거북이는 추가 매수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월봉 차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천 년 상장 초기보다 현재 주가는 낮아진 상태입니다. 과거의 광고 산업은 어려움이 있지만 이제는 인터넷과 모바일을 통해 더 많은 성장을 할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광고 업종을 대표하는 회사들을 지투알과 함께 비교해 보겠습니다. 보이는 회사들 중 제일기획은 삼성, 이노션은 현대기아차 그룹, 인크로스는 에스케이텔레콤과 연관이 있습니다. LG 계열사인 지투알도 낮은 시가총액이지만 앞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황금 거북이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일에 지투알을 한 주 매수했습니다. 하루에 한 주씩 매수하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지투알 매수 인증은 스크린샷으로 찍어 두었습니다. 광동제약 같은 경우 주가가 계속 하락하고 있어서 조금씩 추가 매수를 하는 중입니다. 광동제약은 단기적으로 주가가 빠질 순 있지만 안정성이 높아 상장 폐지나 거래 정지 같은 일은 없을 것이라 생각해서 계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주식의 지수는 변동성이 있습니다. 오를 때도 있고 내릴 때도 있는 법입니다. 황금 거북이는 오늘도 배당주를 매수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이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을 함께 해주시면 좋은 배당주 정보를 찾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황금 거북이입니다.